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왜나라 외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맡길 위자가 있고 사람 인자가 있습니다. 맡기는 사람인데 어떻게 왜나라 외자가 될까요? 이것을 어, 왜나라 외자가 이제 우리가 보통 왜소하다, 난장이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성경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이 글자가 왜 왜나라 외자, 그러니까 나라를 가르칠 때 어, 외자로 사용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벼화자는 어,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셨다. 메시아죠. 그죠? 큰 자, 다윗왕. 그분이 일찍 죽으셨다. 어디서? 십자가에 달려서, 나무에 달려서 죽으셨다. 그래서 하늘의 밀알이 되셨고 이것이 하늘에 오르셔서 많은 사람들 인도하시기 때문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 곡식이죠. 그래서 우리 어, 어, 중국을 기준하면 벼가 되겠죠. 자, 예수님께서 어린 나이에 죽으셔가지고 하늘에 오르셔가지고 많은 열매를 맺으신다. 벼화자죠. 그런데 그분이 어, 여자와 같이, 해산하는 여자와 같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르짖으셨다. 그래서 다시 이걸 합치면 어, 십자가에서 어, 예수님께서 여자와 같이 부르짖으시면서 죽으셨는데 그분은 하늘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져 가지고 어린아이, 어, 어린 나이에 죽으셨는데 그, 그분이 큰 자로서 하늘에 어, 오르신다. 어린아이처럼 오르신다. 이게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자, 그때 예수님께서 부르짖으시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이렇게 맡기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여자가 죽는데 그 하늘의 밀알처럼 죽으실 때 자기 영혼을 맡기다, 이런 뜻이 되죠. 그리고 어, 그때 어떻게 되느냐면 어, 요한에게, 여기, 여기 보면 여자가 있죠. 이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로 사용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십자가 큰 자가 십자가에 죽으실 때 여기 사람이 보입니다. 그죠? 사람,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요한이죠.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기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예수님이 하늘의 밀알로 죽으시면서 해산하는 여인처럼 죽으실 때 어머니를 옆에 사람에게 맡기죠. 그죠? 그럼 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요한이죠. 요한. 요한에게 맡기다. 그래서 맡기는 사람이 옆에 한 명 있는데 이 사람이 요한이라는 거죠. 근데 이것이 왜, 왜 나라 외자가 될까요? 그것을 보면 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환상을 봅니다. 환상. 환상을 보는데 어떤 환상을 보냐면 여자가 있는데 여자가 애를 낳는데, 그죠? 애기를 낳는데 그 사람이 큰 자이면서 하늘에 오른다는 거죠. 이 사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보았죠.
그러면서 그리고 그 사람이 밧모섬에서 그 환상을 보는데 여자가 그 이렇게 관, 그러니까 별, 별이 빛나는 걸 관을 쓰고 해처럼 빛나는 신은 여자를 계시록에 나옵니다. 십이 장이에요. 그 여자를 봤다는 거죠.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산하는 여인과 같이 죽으실 때에 아들을 낳는데, 어린아이가 낳는데 그 사람이 하늘로 오르셔가지고 큰 자가 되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자기 이끄는 많은 열매를 맺는 벼와 같으신, 밀과 같으신 분이 되신다. 이렇게 된 것을 그분이 봤다는 거죠. 요한이. 자, 그럼 요한이 어떤 사람이냐? 계시록 일 장부터 요걸 꼭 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 자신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의 환난과 그분의 나라의 이 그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자신의 나라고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는 자다는 거고, 하나님은, 예수님 어떤 분이죠? 여자와 같이 부르짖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죽으실 때 어린아이와 같이 하늘로 오셔서 큰 자가 되셔가지고 그분이 통치하는 나라, 여자가 낳은 아들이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 그 나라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어, 그 요한이 어디 있었냐? 밧모라는 섬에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섬나라인데, 섬인데 자신이 나라라 그죠. 그리고 그 나라가 일어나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그 사람이 환상을 통해서 봤죠. 여자가 왕이신데 여자가 그 하늘에 오른 아들을 낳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통치하는 나라라는 거죠. 여자가 통치하는 나라. 섬나라, 섬이면서 나라면서 여자가 아들을 낳는데 여자와 그 아들이 통치하는 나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일본이죠. 일본. 외나라죠. 그 당시에 여자가 왕이었던 나라는 일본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그리고 그, 그곳은 섬나라죠. 섬나라죠. 그 섬이고, 그 다음에 여자가 왕이 돼가 통치하고 그 아들들이 나중에 그 나라를 통치하는 나라. 그죠? 그래서 섬, 밧모섬에 있었죠. 이 사람이. 섬에 있었던 사람인데 메시아가 통치하는, 여자와 같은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 여기 섬나라죠. 그게 외나라죠. 외나라. 그 당시에 이것과 일치하는 나라가 어디냐, 외나라라는 거죠. 그래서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 영원한 권세가 있고 멸망하지 않는 나라. 그러니까 이 외라는 의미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자적 속성을 가진 사람이 하늘로 오르셔가지고 알을 낳으시는데 그분이 오르셔가지고 영원히 통치하는 나라, 영원한 권세가 있는 나라. 그래서 이 외라는 의미가 상당히 그 좋은 의미죠. 그래서 하나님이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 이런 뜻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요한이 어디 있었다고요? 섬에 있었다. 근데 <laughs> 섬나라니까 섬나라면서 여자가 통치하고 그 아들이 통치하는 나라, 그리고 영원한 나라, 이것이 왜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일본이, 어, 저는 이 외, 외를 회복하길 바랍니다. 해를 입으신 분, 일본이라는 것도 해를 입으신 여자죠. 이 여자가 해를 입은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 어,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가 일본이, 어, 왜나라가 회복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